먹으면 되지 이제.
아니?
잠시만요. 먹방이 이게 문제야. 제일 맛있을 때 먹지를 못해.
맛있을 때 먹지 못해 아쉬운 아무나 요리, 오늘은 닭갈비입니다. 재료는 닭다리살, 닭갈비 양념 소스, 양배추, 양파, 파가 필요합니다. 닭갈비에 들어갈 채소부터 손질할게요. 파는 큼직하게 듬성듬성, 양파도 큼직하게 대충대충. 하지만 양배추는 필수라는 거, 양배추가 없으면 닭갈비가 아니죠. 요즘 세상 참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어렸을 때 맛있게 먹던 닭다리를 살만 발라서 판매를 하다니. <laughs> 먹기 좋은 크기로 싹둑싹둑 썰어 주십시오. 후라이팬을 올리고 기름은 넉넉히 부어주셔야 됩니다. 닭에는 기름이 별로 없으니까요. 썰어놓은 닭을 전부 넣어주시고요. 닭 껍질 기름 있는 쪽부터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핵심 소스, 춘천 닭갈비 양념 소스입니다. 이거 하나면 춘천 닭갈비가 그냥 만들어집니다. 대단한 양념이에요. 여기에 썰어놓은 채소들을 다 집어넣어 주십시오. 그리고 골고루 섞듯이 천천히 볶아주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어? 여기 가스 없나 보다.
아, 어떻게 먹어? 무슨 맛에 먹어? 가스 꺼지는 순간에.
돌려. 먹기 싫으면 말해 언제든지.
나눠줄 수가 없었어. 양이 얼마 안 돼가지고.
스팸 한 통과 계란 5개를 다 처먹어놓고 아, 이걸 혼자 또 다 먹겠다는군요. 색깔이 조금 아쉬운 분들은 고춧가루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더 빨갛고 맛있어진답니다.
모짜렐라 치즈 없나?
꺼져.
모짜렐라 같은 소리하고 진짜 빠졌네. 어쨌든 이렇게 맛있게 닭갈비가 완성됐습니다. 모짜렐라 필요 없어요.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여기에 통깨까지 넣어 마무리하면 작살 난다는 거.
먹으면 되지 이제.
아니?
잠시만요. 먹방이 이게 문제야. 제일 맛있을 때 먹지를 못해.
그 잠깐의 촬영 시간도 참지 못할 정도로 정말 맛있어 보이는 춘천 닭갈비입니다. 이제 멀리 춘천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쉽게 뚝딱 만드시면 돼요.
아까 그 정도 먹으면 다 먹은 거 아니야?
끊겼잖아. 지금 다 그걸 못 먹고 있잖아.
밥 있어야 돼요.
밥 있어.
밥 없이 먹겠다고 이거를? 이걸 밥 없이 드시겠다고요?
물이나 한 잔 주세요. 같이 먹으면 많이 못 먹어. 그럼 다 먹을게 내가.
알았어. <laughs>
이번에도 혼자 다 드시겠다는 위대하신 정모 약사님이 혼자서 한 개도 두지 않고 다 먹고 있습니다.
이거
맛은 어떤가요, 약사님?
간이 덜 배긴 했어. 재놔야 되는데 그냥
굳이 재놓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이 정도 간이 닭이 아주 맛있네.
닭이 신선해서 냉장 어제 저녁에 사다 놓은 거 잡내 하나도 없고.
잡내가 없어.
근데 지금 뭘 발라먹는 거니? 전도 너 뭐하니 지금?
스팸에 기름은 먹으면서 닭기름은 안 먹어?
싫어. 어렸을 때 싫어.
기름 따라 편식하시는 우리 정모 약사님, 아, 대식간 좀 알았는데 입맛 까다로우십니다. 껍데기 다 발라서 요렇게 저렇게 한 점 한 점 한 숟갈 한 숟갈 먹다 보니 어느새 그릇이 다 비어졌습니다. 그만큼 이 닭갈비가 맛있다는 거겠죠? 아이, 그만 좀 발라라. 씨, 무슨 초딩도 아니고. 대충 쳐! 이 위대한 줄 알았더니 편식가였네. 하여간 진짜 잘 처먹네요. 좀 남겨주지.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추억의 맛 춘천 닭갈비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대식가처럼 다 먹을 수 있어요. 아무나 요리니까요.